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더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누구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하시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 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니라 하니라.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에게 알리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아직 말을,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되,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까지 있었던 이야기들이 반전되기 시작합니다. 어, 일 절에 보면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하필 또 이날 밤에 예, 왕이 잠이 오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원어 그대로 예, 살려서 얘기하면 왕에게서 잠이 달아났다, 왕에게서 잠이 도망갔다, 뭐 이렇게 예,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이 왕을 피하고 있는 거예요. 왕은 잠들고 싶은데 네, 잠이 도망갔다는 거죠. 네, 참 독특하죠. 네, 우연이라고, 뭐 이 정도면 우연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명령해서 역대일기를 가져와라. 그러니까 어, 뭔가 읽을 거리를 가져와서 좀 어, 읽고 또 확인하고 어, 그래서 좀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지난번에 있었던, 과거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이제 읽어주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속에 그 기록된 거에 보니까 왕의 두 내시였던 빅단과 데레스, 예, 빅다나라고 되어 있는데 뭐 표기의 차이겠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다가 이제 그 음모가 발각되어서 예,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었던 일이 있었던 거죠. 네, 그 일을, 그 음모를 고발해 준 사람이 바로 모르드개였습니다. 어, 왕, 원래 이제 이런 역대 공을 세운 사람들의 이야기, 또 그런 다음에 그 공을 세운 사람들에 대해서 왕이 어떤 어, 보상을 하고 어떤 상을 베풀고 어떻게 영광스럽게 해주었는지가 또 왕의 중요한 어, 어떤 역할이고, 또 그 일을 통해 왕이 영광을, 반대로 또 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이었죠. 그러니까 그만큼 왕이 자기에게 공을 세운 사람에게 그만큼 좋은 대우를 해주고 그에 마땅한 상을 베푸는 것, 예, 그것도 훌륭한 군주의 자질이죠. 그러니까 그것들을 확인하면서 아, 내가 이렇게 잘했구나, 이런 걸 확인하는 건데 누락된 일이 있었던 거예요. 정작 자기의 목숨을 구하, 구한 그런 큰 공을 세운 모르드개에게 아무것도 베풀지 않았다. 어, 여기서 아마 왕은 좀 다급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이런 실수가 있나. 이게 후대의 역사가 전해지면 어, 얼마나 큰 창피한 일인가, 이런 생각을 해서 급하게 이 일을 처리할 만한 사람이 누가 뜰에 와 있는지 어, 알아봅니다. 그때 이제 사람들이, 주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마침 하만이 뜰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죠. 이것도 참 반전이죠. 만약에 어, 왕이 역대 기록을 읽기 전에 예, 잠 못 들어서 깨어있는 이 상황에서 이 역대 기록을 읽지 않고 모르드개가 이미 상을 받고 그 이후로 뭐 시간이 지났다거나 뭐 이런 상황이라면 이, 이 일이 지금 하만이 그걸 요구했을 때 왕이 그냥 하만의 요구를 들어줄 가능성이 컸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그때 모르드개의 그 공이 감춰져 있었고 그 공이 이제 드러나고 있고 또 우연찮게 또 지금 잠이 오지 않아서 바로 그때 역대의 그 기록을 보았고 때마침 모르드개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다는 것도 드러나고 그런 상황 속에서 하만이 자기의 요구인 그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아달라는 그 요구를 하기도 전에 왕에게 하마, 왕이 하만에게 명령할 거리가 있었다라는 것. 예, 하만이 말하기 전에 왕이 할 얘기가 있어서 먼저 왕이 그 명령을 할 수 있었던 것. 네, 이것도 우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이게 다 이런 우연과 우연과 우연이 겹쳐지면서 우리는 그 뒤에서 일하고 계신 분을 예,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만이 이제 들어와서 어, 왕이 이제 질문을 던지죠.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예, 이것도 예, 좀 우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어, 모르드개가 이런 공을 세웠는데 모르드개에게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라고 만약에 물었으면 하만이 뭐 이런 일들을 얘기하지 않았겠죠. 아, 그리고 하만이 살 길을 아마 찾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만은 네, 왕은 그 모르드개의 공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고 다만 어, 왕이 존귀하게 여길 만한 사람, 왕이 영광스럽게 해주고 싶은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줘야겠느냐라고 물었고, 하만은 또 그게 자기 자신일 거라고 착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일련의 사건들이 한껏 그 마음을 교만하게 하고 높여놨기 때문에 하만은 여기서도 아, 또 나네, 예, 이런 생각을 했던 거죠. 그의 자만심, 그의 교만한 마음이 계속해서 그를 끔찍한 범죄로 이끌어갔고 또 이제는 끔찍한 죄악의 결과에 따른 죽음으로 몰고 가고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네. 그래서 심중에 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가 나 외에 누구리요 하면서 왕에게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여기서 이제 하만의 어떤 야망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일인지야 만인지상, 예, 한 명만, 자기 위에 한 명밖에 없는, 왕밖에 없는 그런 높은 지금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팔 절에서 하만이 요구하는 걸 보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 왕께서 타시는 말, 그리고 머리에 쓰시는 왕관, 네, 이거 어떻게 보면 왕의 그 모든 영광을 받겠다라는 좀 반역적인 그런 말이 아닐까 해요. 직접적으로 자기를 이렇게 언급하면서 했다면 반역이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제, 어, 자기를 직접적으로 지칭하지 않으니까 이런 요구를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네, 왕, 왕복, 왕의 말, 왕관을 이렇게 씌워서 입혀서 태워서 그를 이제 온성을 돌아다니면서 왕이 존귀하게 여기기를 원하시는 사람은 이렇게 해준다 이러면서 마치 광고하듯이, 예, 마치 선전하듯이 이렇게 데리고 성을 한 바퀴 돌고 오는 것.
네, 그 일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이제 아, 막 자기의 그 모습을 상상했을 거예요. 자기가 왕의 말을 타고 왕관을 쓰고 왕의 옷을 입고 또 그 다음에 존귀한 사람이 자기를 그 말을 끌고 다니면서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영광스럽게 올려 세워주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내심 엄청 기뻐 날뛰고 있지 않았을까. 네, 그러면서 왕에게 그 말을 아뢰죠. 그런데 이제 십 절, 십 절에서 엄청난 반전이 일어납니다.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 강조하고 있죠. 유다 사람. 네, 모르드개가 아니라 그냥 모르드개가 아니라 유다 사람 모르드개. 여기서 왕이 좀 왕이 확실히 자기가 전에 내렸던 그 조서에 대해서 잊고 있었다라는 걸 좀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네, 유다인을 다 멸하는 것, 그 조서를 내렸었는데 어쩜 그때, 그때도 유다인들을 멸하는 것이라는 걸 잘 인지하지 못했을 것 같고요. 지금도 그 일에 대해서 제대로 어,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라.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없이. 예. 하만이 이제 왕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이제 성중 거리로 다니면서 자기가 받고 싶었던 그것들을 자기 입으로 선포하고 자기 손으로 행하면서, 예, 그렇게 다닙니다. 십이 절에 예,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이거 뭔가 일이 지금 크게 잘못되고 있는데 어, 이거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왕이 그토록 존귀하게 여기고 싶어하는 사람이 자기가 아니라 모르드개였고, 예. 자기가 하고자 했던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고자 했던 그 일은, 예, 말도 꺼내지 못하고 자기가 그토록 원하던 그 영광의 자리에 모르드개가 올라가서 그 영광을 차지하는 것, 교만한 하만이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을 거예요. 자기가 누리고 싶었던 그 영광을 남에게 빼앗긴 것 같고, 근데 분노보다는 두려움이 엄습해오고 있었습니다. 십삼 절에 그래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지난번처럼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에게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중 지혜로운 자, 갑자기 지혜자가 나타났어요. 그때 그 앞에서 하만이 음모를 꾸밀 때 그들이 지혜롭게 사태를 파악하고 지혜롭게 말해줬다면 일이 이 지경까지 되지 않았을 텐데, 이제 일이 반전되어서 급박하게 흘러가는 이 상황 속에서 그 친구들 중에 지혜자가 나타났습니다. 네, 그래서 그, 그에게 말해주죠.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을, 그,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서 엎드러지리이다. 예, 그 우연과 우연들이 겹치면서 일어나고 있는 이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정체를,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이, 이들이 지금 이, 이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예, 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인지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예, 시간이 늦었죠. 일은 이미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네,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일이 진행되는 이 모든 시간들이 그렇게 결코 짧게 순간순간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네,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네, 분명 기다리는 시간, 또 고통의 시간, 또 참회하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하나님 앞에 긍휼을 달라고 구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그런 시간들이 분명 있었다라는 걸 기억해야 하고요. 또 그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하기에 앞서서 네, 에스더의 그런 결단과 용기 있는 또 믿음의 행동이 있었고, 또 그, 그 에스더를 위해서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고 함께 마음을 썼던 그 모든 유다인들이 있었고, 네, 그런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 오늘 이 말씀에서처럼 네, 하만의 그 교만함이 결국은 꺾이고 그 교만이 자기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는, 예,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그 말씀처럼 네, 그 교만한 하만이 점점 몰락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때때로 우리가 혹시 내가 그 교만의 자리에 있지 않은지, 내가 어, 하나님의 그 일하심에 대항해서 저항해서 싸우고 있지 않은지를 우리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나의 한껏 높아진 내 자존심, 내 교만한 마음, 그걸 만족시키기 위해서 악을 행하고 있지 않은지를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 어느 순간에 우리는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마땅히 내가 누릴 수 있는 것, 마땅한 내 권리, 마땅한 하나님이 주신 내 복이라고까지 생각하면서 우리가 악을 행하고 남들을 짓밟고 올라서려고 할 수도 있다라는 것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잊지 마시고요. 항상 주님 앞에 겸손히 서기 위해 네, 무릎 꿇고 말씀에 우리 자신을 비춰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만처럼 네, 하나님의 손길에 떨어지는 그런 일이 없도록 오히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인해 생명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하나님께서 결국은 일하십니다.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네, 그 믿음으로 항상 네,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만의, 하만이 꾸몄던 그 모든 악한 일들이 반전되기 시작하고 또 지금까지 감추어져 있던 그 일들이 드러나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저희가 봅니다. 하나님, 저희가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혹시 하만과 같이 교만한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고 하나님의 손길에, 하나님의 손길에 거스르고 있지 않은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때로는 고난을 당하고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또 고통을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해야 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있다 할지언정 하나님의 손을 거스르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소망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